아, 음.
음. 음.
라면처럼 생겼는데 맛있다.
펭귄이야? 아빠는 뭐야?
말인데?
말이야? 토끼 아니야?
엄마는 빨간색 해. 어, 어, 좋다.
오.
이거는 파란색, 아빠는 야, 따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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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다. 얘가 빨리 가고 있어.
아빠도 빨리 가고 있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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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얘가 빨리 가고 있어.
어, 시원하다.
끝. 땡.
<laughs> 아, 이쁘네. 표정 너무 이쁜 거 아니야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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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봐? 어, 귀여워, 귀여워. 어, 귀여워, 귀여워.
어, 맛있어.
먹어. 됐죠? 먹어.
아, 아빠, 빨리.
아, 어때? 맛있어? 맛있어? 알았어.
아, 아,
이거 좀 먹어. 그래요, 푹 아, 아. 먹어보셨던데?
맛있다.
맛있어? 나도. 아.
맛있지?
음, 맛있어.
아.
맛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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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거 아니고? 다 먹을 수 있어? 아, 아, 아.
응.
아, 아, 아. 어, 너무 이제 밥 먹자, 이민아.
배고프지? 이제 밥 먹자.
잠깐만.
하나, 둘, 셋. 셋. 와, 이게 뭐야?
여기 한 명이 없어. 여기 한 명이 없어.
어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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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.
이거 친구.
오케이. 하나, 둘.
다 옮겼네. 와.
와, 꽉 찬다, 꽉 차.
아 참. 와. 여기 아무것도 없어.
어, 야, 음식 엄청 넓어 보인다.
물 갖고 와야지. 첫 번째.
이것도 이것도 구독 좋아요 빼고 하나 둘, 셋, 넷, 두
물 갖고 갈게.
야, 맛있겠다.
개 할게.
잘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이거 이거 어떻게? 어, 왜 안 되지?
<laughs>
켜, 켜. 어, 어.
저거 잡채 좀 줄게.
엄마 멀리까지 있어도 탑재.
어, 엄마 좀 멀다, 그치?
응.
맞아.
됐어? 괜찮아? 내가 알아서 먹게. 아, 효미가 낫구나, 자리가.
응.
그 동그란 방석이 오빠.
음.
방석. 이불 속에 있네. <laughs> 자, 일어나서.
자. 자, 자, 자.
자, 그치.
어때?
됐다.
됐어?
<laughs> 됐어?
응.
응, 맛있게 먹어.
응.
맛있게 먹어.
밥 먹을 수 없는데 여기는 아, 이거는 왜 안 되지?
아.
아, 음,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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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처럼 나무처럼 생겼는데. 응, 응. 힘들어. 아,
잘라줄까? 가위로?
응.
잘 가야겠다.
응. 이거 먹어.
응?
음.
공 또 먹어?
맛있다.
맛있지?
응.
<laughs>
엄마 최고. 아빠 최고.
응, 고마워.
이모도 최고.
고마워.
고마워.
이모도 최고.
응.
이모도 최고. 아빠도 최고.
예민해 최고.
아니 이게 이건 안 먹고 싶어. 이거도.
앞으로 가끔 먹어 천천히
아니 이거는 안 먹고 싶었어요. 이거 국물에 국물 있는 거는 같이 먹고
응. 응.
응.
이거 같이 먹은 거는 안 먹어.
응.
음.
자.
아, 고기는 이거 이따가 줘.
고기는 이따가 줘.
응, 응,
한 개만 줘. 한 개. 한 개만 줘. 한 개. 한 개만 줘.
응.
이건 아빠 먹어. 기름건.
알았어.
음.
물고기.
응. 음. 한 번 더 줘. 와. 오. 이거는 조금 먹을게.
맛있어.
음.
고마워요.
응.
맛있다. <laughs> 이거에 밥이 엄청 들었어.
아,
응. 아, 이거도 먹고 싶어.
빨리
맛있어요.
이거도 먹고 싶어. 맘마마마. 냠냠냠냠. 냠냠냠.
자,
냠냠냠. 아, 이거는 너무 큰데? 다 먹어, 다.
음.
이것도 다 먹어. 당근만 먹을게요. 양파는 엄마가 먹고.
다 같이 먹어야 맛있는 거야.
아, 진짜 먹었다.
<laughs>
<laughs>
그거 독도 먹어. 독도 먹어.
아.
먹어?
응. 이거 조금밖에 없어.
음.
아.
음, 음.
음.
아, 맛있다.
맛있지?
맛있어?
응.
안 먹어.
뭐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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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니. 어고기랑 같이 한 입에 줘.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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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어.
음. 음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
아, 아, 예. 고맙습니다. 음.
음.
아까 잡채할 때 몇 번 저어 먹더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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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
오, 밥이 엄청 많아. 오, 오, 어디가? 응, 응, 다 먹었어.
아, 잘 먹다. 넌 더 먹어야지.
음,
다 먹었잖아.
No.